경제신문을 읽어줘. 이십이 년 십일월 칠일부터 십일월 십이일까지 목차는 부동산, 경제금융, 주식, 종합면, 그 다음에 부동산부터 규제, 규제지역 대거 풀렸지만 서울 빠져 거래절벽 해소엔 역부족. 빅파이브 지역 빼고 모두 해제. 인천, 세종, 수원 등 규제 풀린 곳. 다주택자도 주택대출 육십 퍼센트까지 종부세, 양도세, 장특공제 혜택도. 집값 자극할 가능성 낮아. 집값 고점 인식에 금리 오름세. 대출 한도 대폭 늘리긴 어려워. 서울 외곽 추가 해제 가능성도. <clears throat> 정부가 십 일 부동산 관계장관 회의에서 예상보다 큰 폭으로 부동산 규제 지역을 해제한 것은 주택 경기 침체로 실물경제 전반이 타격을 받은 것을 전체적으로 막으려는 의도로 풀이된다. 정부는 애초에 수도권 규제 지역 완화가 집값 불안을 다시 부추길 수 있다는 이유로 신중한 입장을 보였다. 국토부는 지난 구월 전국의 종전 사십세 곳이던 투기과열지구를 삼십구 곳으로, 백한 곳이던 조정 대상 지역을 육십 곳으로 줄였지만 또 규, 규제를 해제하자라는 요구가 있었다. 해서 청약 및 전매 제한 규제도 풀린다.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이 년 이상이어야 일 순위 청약 자격이 주어지지만 비규제 지역에서는 가입 후 일 년만 지나면 세대주와 세대원 모두 청약할 수 있다. <clears throat> 하지만 뭐 집값이 다시 오를 가능성이 낮죠. 경기 침체 우려도 있고 그 다음에 금리가 계속적으로 오를 것이기 때문에 한번 터미널 금리는 아마 미국 금리도 한 사 점 칠오에서 오, 뭐 사 점 오에서 사 점 칠오 사이일 테니까 한 일 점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이오 퍼센트 내외로 하면 삼 점 오, 삼 점 칠오 뭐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하락 시기가 아직 지금 뭐 거래가 거의 실리지도 않기 때문에 계속 하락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추가적으로도 뭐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이천팔 년에 저희 집값이 고점을 이뤘어요. 고점을. 저희가 관심 있던 지역이 광명, 과천, 수원, 용인, 수지, 서울 해가지고 한 다섯 개 아파트를 검색을 해봤는데 이천팔 년이 가장 그 고점이고 다섯 군데 아파트 모두, 모두 다 그랬어요. 이천십사 년, 십오 년 그때가 저점이더라고요. 실거래가를 검색을 해보니까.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금리가 이천, 여기 보시면은 이천팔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계속 하락하잖아요. 약간 뭐 이때는 특이한 케이스를 할 수 있어요. 이때 리먼 브라더스 뭐 금융위기로 인해 가지고 경기 활성화로 인해 가지고 어쩔 수 없이 금리를 하락한 면도 있지만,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금리를 하락한다고 해서 금리를 급격하게 하락한다고 해서 이게 집값이 오르는 건 아닌 거죠. 왜냐하면 이천십팔 년을 고점으로 해서 집값이 계속 하락했으니까. 이천십사 년, 십오 년까지 떨어졌죠. 예. 금리가 뭐 절대적인 영향은 아니어도 그래도 상당한 영향, 영향력은 있습니다. 어, 보시면 대체적으로 구십구 년도에 사 점 칠오 퍼센트 기준금리, 예, 대체적으로 높았어요. 삼 점 오, 사 점 오, 뭐 이 정도 해가지고 이천 년도 버블 이때도 있었고, 이천팔 년도에 금융위기도 있었고, 예, 유럽 위기도 있었고, 예. 이때는 거의 뭐 저금리, 코로나 발발해가지고 저금리로 유지를 시켰고, 지금은 터미널 레이트는 아니고 지금 현재 기준금리는 <clears throat> 삼 퍼센트인데 아마 연말에 십이월 달에 한국은행에서 영 점 오 퍼센트를 올릴지 영 점 이오 퍼센트를 올릴지 아마 고민을 많이 할 거예요. 근데 어, 한국과 미국 같은 경우에 약간 다른 점이 있다면, 미국은 고정금리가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돼요. 변동금리가 십 퍼센트 있는데 한국은 변동금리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예, 실제적으로 뭐 금리 변동을 해서 금리 인상을 하면 한 육 개월 뒤에 그 영향력을 미치기는 하지만은, 어, 한국이 미국보다는 금리 인상으로 인한 기준금리, 아, 금리 인상으로 인한 뭐 주택담보대출 여러 가지 영향 요소가 훨씬 더 큽니다. 파격, 파격이, 어, 뭐야, 효과, 영향력이 더 큰 거죠. 그러니까 더 금리 인상에 대해서 더 조심스럽게 한국은행에서 고-, 고민을 할 것 같습니다. 다음, 경제, 금융, 주식 등 정점 찍은 공매도, 이제 쇼트커버링의 시간. 거래대금 지난달 중순부터 감소, 외국인 연말 앞두고 공매도 청산. 에코프로비엠, 엘지이노텍 등 외인 비율 줄고 공매도 잔액 늘어. 숏커버링 땐 단기 상승할 수도. 어, 며칠 전에 금요일에, 어, 씨피아이 지수 칠 점 칠 퍼센트 발표난 다음에 뭐 컨센서스는 칠 점 구 퍼센트였죠. 근데 발표난 다음에 숏커버링으로 인해 가지고 애플도 칠 퍼센트 넘게 상승하고 아마 대폭 상승을 한 것 같아요. 공매도 거래대금이 지난달 정점을 찍고 줄어들고 있다. 연말 배당락일 전에 공매도한 주식을 되갚기 위해 매수하는 숏커버링 움직임이 시작됐다는 분석이다. 전문가들은 외국인 비율이 크게 줄고 공매도 잔액 비율이 늘어난 종목을 눈여겨볼 때라고 조언했다. 외국인 투자자의 숏커버링 물량이 몰리면 주가가 일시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는 설명이다. 공매도 거래대금 한 주세 십삼 퍼센트 뚝. 음. 공매도 거래는 지난달 중순 정점을 찍고 감소하는 추세다. 증권가에서는 쇼퍼, 숏커버링 물량이 유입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주식을 빌린 공매도 투자자는 연말엔 이자에 더해 배당금까지 대여자에게 지급해줘야 한다. 이런 추가 비용 부담을 줄이기 위해 배당락일 십이월 이십팔일 이전 공매도를 늘리기보다 상환하려는 경향이 있다. 아, 하나증권 엠에스시아이 신흥국 지수에 편입된 국내 기업 중 외국인 보유 비율이 크게 줄고 공매도 잔액 비율이 높은 종목을 줄였다. 아, 에코프로비엠, 엘지이노텍, 카카오뱅크, 씨제이, 대한통운 등의 외국인 투자자의 숏커버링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꼽혔다. 이재만 하나증권 연구원은 외국인 보유 비율이 감소하면서 공매도 잔액 비율이 높아진 종목은 향후 외국인 숏커버링 물량이 몰리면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고 했다. 다만 숏커버링에 따른 주가 상승 효과는 일시적이라는 지적도 있다. 이경민 대신증권 연구원은 숏커버링 물량이 몰리면서 나타나는 수급 효과 개, 수급 개선 효과는 십이월까지 한정될 가능성이 높다며 기업의 실적이나 추세적 주가 흐름과는 상관성이 적다고 말했다. 아, 십이월 전에 금투세도 빨리 여야가 합의를 해가지고 이거를 이 년인지 삼 년인지 폐기는 아니더라도 연장을 빨리 합의를 해야 될 텐데. 다음 중소형주 파는 외국인 똘똘한 종목은 담았다. 성장수 뚜렷한 중소형주 찜, 푸드나무, 고영, 사람인 에이치알, 외국인 운용사 보유지분 늘려. 제이시스 메디칼, 와이지, 네오위즈 한 달간 순매수 상위권에 포진. 어, 이 순매수 매도 하던데. 최근 외국인 매수세가 대형주로 쏠리면서 코스닥 시장 중소형주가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다. 하지만 일부 똘똘한 종목의 투자자금이 유입되고 있다. 삼 차원 측정기술업체 고영, 건강간편식 전문업체 푸드나무 등 성장세가 뚜렷한 중소형주의 외국인 매수세가 몰린 것으로 나타났다. 에... 알리안츠 외 <clears throat> 베일리 기포드 등 글로벌 자산 운용사들이 적지 않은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 고영. 이들 자산 운용사는 작년 말부터 고영 지분을 늘리기 시작했다. 어, 고영은 산업용 쓰리디 검사장비 부문 세계 일 위 기업이다. 어, 그래? 그동안 자동차, 스마트폰에 쓰이는 검사장비를 주로 만들었으나 반도체로 영역을 확장하고 있다. 푸드나무, 사람인도 주목. 푸드나무는 간편식 전자상거래 플랫폼 랭킹닷컴을 운영하는 업체다. 닭가슴살을 전문으로 판매하는 전략을 통해 이백오십만 명이 넘는 회원을 확보했다. 오.
총액은, 시가총액은 천삼백삼십억 원 수준이지만 매출이 매년 두 배씩 늘어나고 있다. 음, 사람인 에이치알은 취업시장이 공채에서 경력직 수시 채용으로 바뀌면서 지난 십 년간 매출이 연평균 십 퍼센트 성장했다. 순매수로 규모로 보면 제이시스 메디칼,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에어웨이즈, 씨아이에스, 인탑스가 순위권 안에 들었다. <clears throat> 종합면 내년부터 금리 상승세 완화 기대, 채권형 이티에프에 뭉칫돈. 올 들어 시월까지 미국에서 신규 상장된 채권 주 우선주 이티에프 주식형보다 두 배 많아. 미국 채권 등 국채 등 투자하는 캐피털 그룹 이티에프에 수억 달러씩 유입. 안정적 투자하려면 단기채 이티에프가 유리. 미국 기준금리 인상의 여파로 글로벌 증시가 다시 휘청이고 있다. 기업들이 올 삼 분기 실적 감소 등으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증시에서 발을 빼는 투자자가 늘어난 여파다. 반면 채권형 상장지수펀드 이티에프에 뭉칫돈이 몰리고 있다. 내년부터는 금리 상승세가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면서다. 음. 채권형 이티에프들의 최근 수익률을 보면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다. 아, 여기 전문가에 따르면 뭐 물론 데이터에 근거를 한 거겠죠. 백사십오 년 만에 미국 채권이 백사십오 년 만에 가장 수익률이 나빴다고 합니다. 올해가. 보통 채권과 주식이 반대 방향인데 올해는 희한하게 주식도 망가지고 채권도 망가지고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일가의 채권왕으로 꼽히는 제프리 건들락 어, 더블라인 캐피털 최고 경영자는 최근 미국 기준금리가 최장 연 오 퍼센트를 넘길 수 있다는 가능성이 일가에서 제기되고 있지만 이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근데 오 퍼센트가 기준금리가 넘어가면 어, 다 모든 기업들이 대부분 다 망가질 거예요. Fed의 금리 인상 이후 단기적인 상승세를 노린다면 인버스형 투, 인버스형 상품에 투자하는 것이 적합하다. 전문가들은 안정적인 투자를 하려면 단기채 이티에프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라고 조언한다. 통상적으로 단기채 이티에프는 장기채보다 금리에 따른 수익률 민감도가 낮은 편이다. <clears throat> 다음, 킹달러 꺾이나 Fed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기대에 엔 유로화 급등. <clears throat> 힘받는 인플레 정점 등 미국 씨피아이 팔 퍼센트 벽 팔 개월 만에 깨져. Fed 내달 big step 확률 구십 퍼센트로 크로그만 연착륙 구칠 <clears throat> 연착륙 그럴듯. 달러 가치 십삼 년 만에 최대 낙폭, 엔화 삼 점 칠 퍼센트, 파운드화 삼 점 일 퍼센트 올라. 아까도 얘기한 것 같은데 씨피아이 컨센서스가 칠 점 구 퍼센트, 팔 퍼센트 이 정도였어요. 근데 칠 점 칠 퍼센트가 결과가 나오니까 아마 성장주 같은 경우에도 뭐 마이크로소프트 해가지고 유니티도 그렇고 뭐 로블록스도 그렇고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다 올랐어요. 예. 그 다음에, 어, 항목들을 조사를 해보면은 중고차 같은 중고차 지수가 상당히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아직 주택 지수는 많이 안 떨어졌어요. 그래서 약간 상승, 상승했는데 오히려 이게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게, 어, 주택, 어, 주택 가격 지수는 이게 원래 선행 지수고 렌트비가 후행 지수인데 보통 한 육 개월 정도 차이가 나요. 근데 주택 가격 지수는 꺾였어요. 근데 아직 렌트비는 아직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아마 렌트비가 주택 가격 지수에 같이 연동이 되어 가지고 떨어질 거예요. 근데 이게, 이게 아직 반영이 안 된 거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칠 점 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마 시간이 지나게, 지남에 따라 아마 내년 초 되면은 아마 씨피아이 지수 결국은 아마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떨어질 것 같아요. 물론 미국은 지금 저기 파월 같은 경우에는 씨피아이 지수도 물론 보겠지만은 피씨이 지수, 예, 피씨이 지수를 그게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또 떨어져, 이, 삼 퍼센트로 때로 떨어져야 <clears throat> 뭐 속도 조절을 할 수 있다고 언급을 하지만은 마냥 뭐 계속 뭐 금리를 인상할 수는 없을 거예요. 십 일 미국의 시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발표된 뒤 노벨 경제학자 수상자인 폴 크루그만 뉴욕 시립대 교수는 <clears throat> 경제 연착륙이 점점 그럴듯해 보인다고 말했다. 시장 추정치보다 낮은 물가가 나오면서 달러 외 다른 통화들도 일제히 강세를 보였다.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 속도가 조절되면 강달러 현상에 막을 내릴 것이라는 전망이다. 음. 연말에 영 점 오 퍼센트, 내년 한 삼월 달에 영 점 이오 퍼센트 뭐 그 정도 올려고 끝내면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일 것 같아요. Fed의 금리 인상 속도 조절이 대두되며 달러 가치는 급락했다. 경기 연착륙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미국 국채 금리까지 급락하자 안전자산인 달러 수요가 줄어든 것이다. 달러 인덱스는 십 일 이 점 삼사 퍼센트 하락한 백팔, 백팔 점 이를 기록했다. 어. 달러 현물 지수가 이날 이 퍼센트 떨어졌다. 하루 낙폭 이천구 년 이후 십삼 년 만에 최대이다. 중국 위안화의 경우 지난달 말 달러 칠 점 삼 위안까지 치솟았던 역외 환율이 칠 점 일 위안 아래로 떨어졌다. 네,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